우리공화당 8월 15일 태극기 집회 개최 취소 결정. 우리공화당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는 14일 오후 8월 15일 한국은행 앞에서 개최하기로 예정된 태극기 집회를 취소하기로 결정했다. 코로나19 상황에서 일부 교회에서 13명의 환자가 발생해 강제 전수조사를 실시한다 하고 집회 강행 시 구상권을 청구한다 하고 있다. 정세균 총리는 8.15 집회에 대해 엄중 처벌을 지시한 상태이다. 이런 상황에서 8.15 집회 강행 시 우리공화당 당원들 및 당 전체에 발생할 신체적, 법적 피해가 명백한 것으로 판단해 우리공화당은 8.15 집회 취소를 결정했다. 따라서 우리공화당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는 15일 오전 9시 30분 국립서울현충원 박정희 대통령 묘역에서 고 육영수 여사 46주기 추모 참배를 드리고 한국은행 앞에서는 정오 12시에 현장 기자회견을 진행하고 이후 서청대로 이동하여 그곳에서 오후 4시에 태극기 집회를 갖는다. 우리공화당 당원들과 태극기 애국동지들은 당 지도부의 심사숙고 끝에 취소 결정에 깊은 이해와 동참을 해주시기 부탁드린다. 2020년 8월 14일 우리공화당 천만인 무죄석방본부.